야!
야, 화이팅!
진짜 무슨 싸우러 가는 것 같아, 우리. 무슨.
오빠도 떨리죠?
아니, 그냥 아무 생각 진짜 아무 생각 없어.
어? 아, 무서워.
그죠? 아니, 천천히 그냥 천천히 가, 천천히.
맞아, 맞아.
아, 난 허리 때문에 무서워. 딴 건 안 무서워.
어, 맞아, 허리.
괜찮아.
아, 난 무릎이 무서워.
아, 난 둘 다.
저는 아무것도 안
와, 아이키 씨 진짜 무거워.
어, 나 무거워.
괜찮겠어요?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저 애기도 키웠잖아.
아, 그럼 할 수 있습니다.
맞아,
엄마는 위대하지.
다
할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예!
중요한 게 있습니다. 어, 열두 시까지 진달래 대피소를 통과를 해야지만 우리가 정상까지 갈 수 있어요.
아,
어, 열두 시가 넘어서 진달래 대피소에 도착을 하면 우린 정상을 못 가요.
아, 진짜요?
닫혀요, 문이.
아, 진짜요?
어, 진달래밭 대피소.
진달래, 오케이.
진달래밭
진달래밭.
미션이네요.
화이팅 한번 할까?
우리 일 차 목표를 위해서.
진달래!
진달래! 진달래! 화이팅!
열정, 열정, 열정!
가봅시다.
열정, 열정! 아,
악, 악.
아, 진짜.
어, 설레요, 설레요, 설레요.
진짜 길 거야.
와, 잠 깬다, 잠 깬다.
아, 무서워. 씨.
입장 큐알.
예.
네, 일행이에요, 일행이에요.
맞아요.
저도 어, 열차 가야 되는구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우와, 눈이다.
<laughs> 언니 눈 좋아해요?
어, 완전.
겨울 잘 맞아요?
추운 건 안 좋아하는데 아. 눈은 좋아해가지고.
저 이제 가십시다.
예.
조심하세요. 가자.
난 그대들의 불빛에 의지하며 갈게.
와,
아, 눈 많이 왔었나 봐.
와, 전설의 고향 같아. 저 옛날에.
아이고.
와, 이거 랜턴 없으면 귀신 나올 것 같긴 하다.
그치. 아,
나무가 너무 신성해.
그러니까.
아, 아.
지석 오빠 오고 계시죠?
어, 오고 계셔.
내가 니들 뒤에서 챙겨줄게.
난 뺐어. 아, 오호, 레인저.
어, 어.
좋아.
응.
그래, 걷는 줄 모르고 걸으면 걸어.
어, 그러니까.
어.
그렇지.
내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거지.
걷다가 걷다가 걷다 보면 바라던 네가 날 기다려.
바라던 내가 널 기다려. 아,
아, 지금 너무 의욕만 앞섰어. <laughs> 지금 약간.
아, 무서워, 정말.
여기 봐주세요, 여러분.
우리 지금 뭐 얼마 온 거야?
자, 십 분 왔습니다.
십 분 왔어요.
지금으로부터 솥밭 대피소까지 한 시간 십 분을 걸어가시면 됩니다.
네.
여러분 지금 노란색이잖아요.
네.
여기까지는 지금 왔던 길처럼 좀 완만하실 거예요.
어.
근데 여기서부터 빨간색이거든요.
네.
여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마 돌도 있고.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래.
네, 일단 가시죠.
그래, 우리 빨리 일단 가자.
지금 생각 안 할래.
일단 가시죠.
와.
그래, 가자, 가자.
천천히 가보실게요.
네.
고고고.
가자.
어, 여기 봐. 너무 예쁘다. 겨울왕국.
와, 예쁘다.
아, 예뻐라.
Into the unknown.
<laughs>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너무 예쁘다. 자, 첫 번째 다리를 건넜습니다.
Let it go.
Let it
Let it
Let it go.
go.
go. 나나나나나.
Anymore.
Let it go밖에 몰라.
그러니까,
왜 바닥이 점점 내 얼굴 쪽으로 다가오는 것 같지?
그러니까 가까워져 오지 왜?
경사가 이제 높아져서 계속.
나 점점 내가 엎드리고 있는 것 같아.
내 발로 기어가게 생겼어.
<laughs>
다 깼어.
날이 진짜 따뜻하네. 손이 하나도 안 춥네.
응. 어.
랜턴 꺼도 될 것 같은데? 밝아져서?
그럴까요?
꺼줄까? 어, 어, 어.
빼버려.
빼버려. 어.
어, 시원해.
이제,
어, 머리에 피가 도는 느낌이야.
어, 이제 밝아져서. 밝아져서.
이게 빨간 구간이 아니라는 거잖아.
음.
망했네.
한 시간 이십 분은 노란 구간이야. 그냥 걷다 보면
음.
두 번째 다리를 건너옵니다. 이야, 근사하다, 근사해.
어, 행복해.
아, 아, 예쁘다, 예쁘다.
해 뜬다.
어, 와, 해 지는 거 아니야?
멋있다.
야, 금방 밝아지네. 그래, 언제 와보겠어.
와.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분만 가면 솥밭 대피소예요.
예.
예!
이십오 분, 이십오 분이라니까 금방 갈 것 같지?
어.
그럴 것 같아.
안 그러겠지, 근데? 여기 예쁘다, 언니. 너무 예쁘다, 여기.
진짜 예쁘다.
우와.
와, 예쁘다.
응.
갑자기
응.
테라피 받는 기분이야.
나 기도하면서 걷는 중이야.
진짜? 요것만 지나면 속밭 대피소야. 이 나무만 지나면.
편백나무인가 이거? 그죠? 이거 편백나무죠.
그래?
왜 산이 이렇게 다르게 생긴 것 같지?
그죠? 올라갈 때마다 다르죠?
응. 색감도 다르고. <laughs> 파이팅 하세요.
먼저.
안녕 해주세요.
안녕. 파이팅!
가자, 가자.
화이팅!
가시죠.
와, 오늘은 맑은 백록담을 볼 수 있겠지?
자, 대장님 열정 한번 외쳐주시죠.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오른발에 열정, 왼발에 긍정.
어,
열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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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긍정, 열정,
긍정, 열정,
열정,
긍정.
긍정.
자, 외발의 긍정, 외발의 긍정.
열정, 긍정.
<laughs> 왼발,
긍정, 긍정.
외발의 긍정, 외발의 긍정.
긍정, 긍정, 긍정. <laughs> 긍정, 긍정.
강정, 강정.
자, 여러분, 속밭 대피소 앞에 보입니다.
다 왔습니다.
어, 그래?
오케이.
우와! 지금 여덟 시다.
네, 가서 보호대 다시 이렇게 점검하시고 화장실 갔다 오시고.
제일 중요한 식량을 놓고 왔네.
식량 있어요, 있어요.
<laughs> 진짜.
있어, 있어, 있어.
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아우, 등산객분들이 많으시네.
예.
나 오늘 좀, 나 오늘 체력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아유.
가자.
선민아, 김밥 먹을까?
어, 김밥.
참치를 빼자고 안 작가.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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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씩 먹읍시다.
응.
네, 주세요.
농가 먹어야 돼, 이런 거는. 끝, 꼬다리.
응, 응, 꼬다리.
언니 꼬다리 주면 진짠 거 알죠?
응.
자, 비나, 꼬다리 먹어.
예.
와. 맛있다.
맛있어요?
응.
근데 참치가 아이스가 됐어, 아이스.
응.
아이스 참치?
응.
지석 오빠는 딴, 딴 팀, 딴 팀이야, 딴 팀, 저기. <laughs>
혼자 오셨어요?
어?
<laughs> 어,
아이고.
잘생기셨다.
안녕하세요. 요즘 잘 보고
아이고.
어머!
있어요. <laughs>
김지석 씨 아니세요?
아이고.
잘 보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앉으세요, 이제.
반갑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아니야.
김학수 씨 아니세요?
아이고. 어.
정말.
이제 앉으세요.
아니, 지석진, 지석진.
많이 들어요.
<laughs>
그 얘기 많이 들어.
이름이 은근 헷갈려.
와, 지석진 씨 사인해 주세요. 그러면서 지석진이라고 써야지 뭐.
<laughs>
우리 왕코 형님.
아니, 더 먹고 싶으면 먹어요.
아, 근데 들어가니까 좀 살 것 같다.
가시다, 가시다.
자, 대장님 가볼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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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대장님 가볼까요?
사라 오름 입구까지 사십 분이에요.
조심. 은지 폴대 안 해도 되겠어?
네.
천천히요, 천천히.
어우, 너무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와, 진짜 예쁘다.
눈이 반짝거리니까 설탕 같다.
와, 너무 예쁘다.
그죠?
어, 너무 예뻐.
아, 예뻐. 다이아몬드 같다.
빨리빨리 안 옵니까?
빨리 가래.
빨리 가라고?
대원들 빨리빨리 안 옵니까?
죄송합니다. 어, 대장님 화나셨어.
오케이, 오케이.
대장님!
맞아.
대장님이 갈 길이 멀다 합니다.
이게 뭐야? 뭐겠어?
지금 대장님 심기가 많이 불편해요.
선빈대원, 뒤에 대원들에게 왼쪽을 봐달라고 해줘.
예. 제가 대원들을 끌고 왔습니다.
왼쪽에 파리파리 빨리 오라고, 파리파리.
파리파리 오라고 지금
예!
Give me a call,
파리파리. 지금 손.
베이비, 베이비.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우리 열두 시 반까지 도착 못하면 내려가야 돼요.
지금 내려가서 삼겹살 먹고 싶습니까? 안 먹고 싶습니까?
먹고 싶습니다.
흑돼지 먹고 싶습니다.
그러면 열두 시까지 가야 합니다.
가야 합니다.
아.
우리 열두 시까지는 들어갈 수 있겠습니까, 대장님?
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직. 아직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열두 시까지 가려면 지금 열심히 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지석 오빠 있죠?
아직 있어.
<laughs>
아직 있어.
오빠 오디오 많이 비니까 얘기 좀 해달래.
어, 하, 나 혼자 얘기하고 있어.
<laughs>
지석진 오빠 화이팅!
지석진 오빠 화이팅!
하, 산이란 무엇인가? 산은 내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 또 나는 누구인가? 나는 나 자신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일까?
오빠 주술 외우시는 거야, 뭐야?
<laughs> 진짜 저 오빠 컨셉이.
언니, 우리 가다가 잠깐 물 한 잔씩만 먹고 갈까?
그럼, 그럼. 원래 보통 저기서 쉬거든? 조금.
좋아요.
여기서 저번에도 쉬었는데.
와, 이제 내려오시는 분도 있네.
열두 시 이전에. 자, 여러분, 여기 조금 앉으세요.
언니, 앉아, 앉아.
여기 앉으십시오. 나 여기, 여기 앉을게.
응, 응.
아! 아!
응, 응.
오빠, 오빠 괜찮아?
아!
괜찮아, 오늘 한 스물여덟 번 나한테 괜찮냐고.
아우.
아,
자, 이제 갔다 오세요. 대장은 여기서 여러분들 안전하게 기다리겠습니다.
아이고.
안전하게 기다리겠습니다.
아,
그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laughs>
아, 아, 아.
그래, 우리 충분히 빨리 가고 있으니까.
음, 좋아요.
자, 가시죠. 우리 이제 순서가 생겼다, 우리끼리.
그, 그, 어. 순서? 아, 그러네.
<laughs> 연결 잘 맞네.
맞아, 맞아.
어.
잘 맞네.
오빠 괜찮아요?
아유, 내가 뒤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laughs> 걱정이 돼서 그래.
걱정하덜 마로. 내가 뒤에서 다 받쳐줄게.
보통 맨 뒤는 되게 든든하게 와주시잖아요.
아이, 걱정하지 마세요.
응.
맨 뒤에 간다고 해서 뒤처져서 뒤에 가는 게 아닙니다. 헬리콥터에 빈 프로펠러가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추락합니다. 제가 그 마지막 프로펠러 역할을 당신들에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빨간색 구간입니다. 레드 구간, 레드 구간.
네.
네.
레드 구간.
레드 구간.
네.
여기가 약간 이제 또 경사도가 또 나오고 페이스 조절 잘해야 돼요.
와.
은지야, 발끝 시려워?
아니요.
발 안, 시, 발끝 안 시려워?
오빠 시려워?
살짝 시렵네. 젖어서 그런가, 내 거?
아, 신발 잠깐 벗었었어요?
아니?
그거 왜 그러지?
아,
오빠 발가락을 이렇게 움직움직하면서 걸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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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얼게.
그러겠다. 아, 아닌 것 같아. 어, 아.
나 육상선수 때로 돌아간 것 같아.
<laughs> 왜?
그때 훈련할 때 운동장에 그 넓은 계단 있지?
어. 음.
그걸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 <laughs> 지금 그 느낌 나.
아, 진짜? 하긴 우리가 언제 이렇게 또 이렇게 많이 걸어보겠어.
마스크가 다 젖었어요.
우리 아이키님이 산통이 제일 힘들었다고.
에?
네, 산통이 힘들죠.
산통 이후에 아무 말도 할 수 없지.
그치.
힘든 거 <laughs> 만약에
세상 여자 가, 가장 힘든 걸
산통 끝.
다 이겼어.
겪어서.
아, 근데 이렇게 오니까 팀 애들이랑도 오고 싶다.
에?
그, 나 춤추는
어,
응.
팀 애들, 응, 훅 같이 오고 싶다.
호피 매드?
안 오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언니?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더 데려오고 싶어. <laughs> 괴롭힐 거야.
재밌다면서 고생시키려고, 그지?
어.
한번 당해봐라.
그러니까 나만 당할 수 없지.
저, 이거 아이키님 가지세요.
눈사람이야, 눈사람?
와, 어, 뭐야?
예쁘다. 여기 있더라.
어, 귀여워.
눈사람이다. 어머! 스티로폼 같다, 스티로폼.
진짜.
그거.
눈사람 여기 다른 분이 만들어주신 건데 내가 가지라 그랬어.
너무 귀엽다.
오빠 산도녀 나온 거 후회해요?
아직 안 해.
아직 안 해요?
아직, 아직.
아직 안 해.
아직 안 해.
아직 안 해. 뭔가 의미 있어. 의미심장해. 아직 안 해.
다행이다. 아직도 아니라니. 다행이다.
자, 여러분. 여기 갈림길이 섰습니다, 우리.
네. 네.
사라오름 입구거든요, 지금?
네.
자, 사라오름으로 가실 분은 가시고, 한라산 정상을 가고 싶다 하시면 백록담이 가시고.
여기 아무도 안 가는 것 같습니다, 대장님.
그럼 제가 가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어떻게 하실래요?
뭐 말이 필요해요, 지금? 네, 가시죠.
잘 부탁한다, 까마귀야.
아, 그래.
이거 너무 멋있다. 자, 우리 오늘 잠깐 여기서 힘을 한번 내보자고 구호를 한번 외칠 건데 청바지 아시죠?
아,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시작.
자, 시작! 청!
청춘은
청춘은 바로
바!
바로
지!
지금!
지금!
예!
Somebody!
자, 일하자.
열정, 열정, 열정!
열정!
일하자.